야, 근데 이거 초갈 잡을 수 있나?
칠면강타 찍어야지.
와, 근데 이거 아우리엘.
하나만 기억하면 된다. 1번 아우리엘. 아우리엘 먼저 잡고. 1번 아우리엘.
야, 근데 이거 티리엘이 축상 찍으면은 답 없는 거 아니야?
유영이,
어?
이제 유튜브 영상에 날짜를 날릴게.
쟤 안 찍는다 요새 유튜브.
안 해?
그렇긴 그러네.
제일 최근 한류 청경 영상이 한 달 전 돼 있더라.
아, 그래? 한번 찍어야 되나?
야, 근데 그거를
요새 너무 귀찮아서 안 찍다 보니.
보통 해도 내랑 같이 하니까.
그치. 보통 같지 않지.
아오 초갈이네.
와, 제노공학 저거 개간지다.
한 번 더. 호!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한 번 더. 히! <laughs> 야 씨발 피가 안 깎이는데 어떻게 된 거냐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?
이놈을 잡아야 돼요.
그러니까.
나이스.
오케이.
자, 했다. 내 top에 갈게. top에 같이 와줄 수, 같이 가자.
나 공 있다.
잘 보내 쟤.
아, 근데 저거 뺐네. 뺐네, 지금.
됐다.
어, 와볼래?
아니, 여기 때.
여기 경험치가 녹아서.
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우 씨발 새끼 저거.
나이스.
어?
킬바 들으네? 야, 센스쟁이.
저기 꽃이네, 꽃.
오케이.
꽃 전마 침채널 그건데. 침채널 자개이 같은 분인데.
아, 아우리엘이 top이네?
침 채널 자기 뭐야?
얘가 아우리엘 온다.
체계이네, 체계이.
나이스.
채널 비맨
나이스. 응제 잘 받았다. 진짜. 됐다.
3초.
빼고 가자.
개뭐라 하죠?
오 직원이다. 오 도도도도도도도도. <laughs>
당황.
아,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아.
<laughs>
와 잘 본다.
나 당기는 것 같아. 나이스.
와 아바투르 씨발 눈깔 5개냐? 미쳤네. <laughs>
아,
됐다.
아, 나도 우리 팀원 같은 사람으로 아바투르 해서 만나고 싶어. 존나 개 짜증나더라.
다 내려갔다.
내려갔다, 다 내려갔다.
응?
오요.
저 잡겠?
못 잡을 것 같은데.
이거 아우레를 봐야 돼.
아우리를 봐야 돼. 네, 내가 미안해요.
아이고, 아깝다.
죄송. 이거 제가 더 들어갔으면 제가 죽어가지고.
맞아.
아, 잘했어.
아이씨.
괜찮습니다. 우리한테 직원이 있어요.
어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일단은 쟤 먼저 보자, 아우리엘.
음.
확실히 아우리엘 먼저 보고.
어? 5번 칼날 개쩌는 거 나왔다. 공속치 피치와
아니면 저, 얘 잡아볼래? 쟤?
어디?
아니.
라그?
TDL? 라그?
아, 예.
발견, 발견. 아우리엘 발견. 상대팀이 내가 힐러라는 걸 깨달았다. 그때까지 딜러인 줄 알았나봐.
네.
와, 나 죽는다.
아이고.
<laughs>
어, 뭐야. 죽었네?
얘 너무 따로 있었다, 따로. 내줘야겠네, 이거. 아씨, 졸라 안 좋네. 아, 야, poking 존나. 답이 없다, poking. 몸에, 잘. 집 갔다 와야겠다.
한 50%까지 주고 집 갈 사람 집 갔다가 한꺼번에 들어가야 돼.
응? TDL 많이 안 해보내네. 그 뭐고 쫙 가로로 끊는 거 그거를 TDL 많이 하는 애들은 잘 맞추는데
와, 이거. 오!
와.
우후! 오! <laughs> 아, 죽었어.
야, 얘, 나 <laughs> 너무 나댄 거 아이가.
아, 야. 야, 1대2 교환이야, 1대2 교환. 아이고, 내가 힐러다, 그래도.
아, 그래. 그러네. 아, 저 내가, 오, 나이스.
잡았다. 야, 총알 한번 죽였다, 그래도.
굉장히 값진 어그로였다.
아, 진짜, 씨발, 무슨, 방호 3개 있는 리신 게임하는 거. 가자, 틀막 가자, 이거. 틀막 가자, 틀막 가자. 가자. 그렇지! 게임이 터져간다. 무슨 씨발 저 새끼가 트리글러브 수호자보다 세냐. 말이 되는 거냐?
빼야겠는데, 살짝.
와. 가자. 아우리엘
나이스.
1. 다음은 네 차례다.
포괄만 조지는데. 와, 이 뭔 쉴드냐?
진짜? 그 이번에 시리얼 시드 좀 장난 아니더만.
한 명한테 전부 다 몰아주는 거. 그거 뒷간이 맨날 찍는 거.
아, 한 명한테 몰아주는 거?
있는데?
뭐 얘도 친구 있나 본데? 아니네?
그런가?
니 궁 못 칠 거야.
나 7명.
나는 뛰어가.
아니
어, 이거 가자.
굳이 궁도 안 써도 되겠다.
어, 안 써도 돼.
쟤 웃긴 게 내 있는 걸 대충 느끼고 있었던 것 같은데.
아는? 어, 있었던 것 같은데. 아니면 그냥 채팅하려고.
어? 야, 이거 먹는 거 같은 아니다. 아, 저거네.
다 위에 있긴 한데.
가자.
야, 이거 상대 큰 거 먹는 거 아닌가?
T1이에.
우리 큰 거 먹.
어? 빠졌다.
야, 이거 먹는 거 아이가? 아, 아니네.
응?
호!
왜냐면 그거 응. 위에 거 못 먹은 게 bottom이 비상이었거든 쟤네는.
Let's go!
아,
어? 방금 아우리엘? 잠깐만, 좀 위험하다 이러면.
부시 안에 아우리엘 있고 라그랑 같이 설퍼 찍었네. 수정방패,
아, 소장 못해. 당연히 지금이지.
축성, 황천, 황천망치.
턱, 턱. 위 조심. 이 혼자 먹겠다 이거. 직원! 와, <laughs> 힐 들어가는 거 봐.
짜라라라락 들어오네.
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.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가
아, 지게로 잘 찍었네.
아, 그렇게 이 새끼야.
오, 방금, 어,
오, 쉣. 첫샘.
어, 샘 먹어.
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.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.
황천이다! 우와! 우와! 아, 우리
아, 내 궁 빠졌다.
구성 뭐?
안 된다.
애들 다 살아난 다음에 한 50% 한번 노려야겠네. 뭔가 보니까.
어, 일단 빼. 어, 상대 포탑이 하나 있지. 우리 포탑 있나?
안돼, 안돼. 들어가면.
아, 저거를.
무빙이 딜을 잘 넣어야 될 텐데, 이번에. 아, 아깝다. 가보자.
포탑 빠르다.
아이씨, 포탑. 되네?
아우리엘을 봐야 돼. 어떻게 해서든.
근데 일단 포탑은 먼저 깨야 될 텐데.
우와.
나 죽겠다.
어이씨.
안 돼. 쟤 너무 늦게 썼는데? 변신을? 아하, 아바 다 잘하는데 저게 좀 아쉽네.
아, 답 없네.
진화물을 너무 늦게 쓰네.
늦게 쓸 수밖에 없긴 해. 피를 채워주고 있다며, 계속.
수호자의 미래를 눈앞에서 보게 되겠군.
아니, 힐바트루는 엄청 편해.
각오하거라.
왜냐면은 E 한번 눌러주고 궁 풀면은 그냥 바로 돼. 바로 니 바로 공생체 바로 푼다 이거.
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? 아, 답 없네, 진짜. 와, 나만 본다.
아, 미치겠네요. 아, 포괄만
야, 빼야 돼.
와, 나 죽네.
보고 있네.
빼야. 어? 아, 아깝다.
수호자 가동이 종료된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.
빼야 돼. 와, 와. 아, 아바타를 풀어줬어야 살았어.
잠깐만요. 아, 답 없다. 아, 진짜 답 없다.
아, 아우리 수정도 있구나. 때문에 뭐 한 방에 잡을 수 있겠다. 최축성이지, 지뢰는.
응.
화신? 화신이
아산심장부.
아, 에이, 상대가 못하게 하는 게 의의가 있지.
16 찍어보자.
하, 내가 딜을 못 버틴다. 너무 세다. 아파 죽겠다.
아무도 안 먹네.
아, 근데 진짜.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. 아.
나 위에 라인 밀어야겠다. 오메.
접속 단말기가 곧 작동합니다.
너무 빨리. 괜찮네. 빼자.
오니, 침묵이라뇨.
Nice, nice, nice. 아, 쟤 그거다.
타이밍 알았다.
서로,
때가 됐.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.
오니? 어메?
아, 안 되는데. 아, 개 잡고 싶은데. 아, 우리 heal pack 들고 있네. 오메, 저거 에반데.
와, 뭐 나만 봐. 안 보는 거 에바 아닌가요? 와, 미친. 나 죽는다. 나도 죽는다.
아, 나이스.
오.
네 놈은 여기까지.
초달 일단.
와!
와, 상대 이성 미친 거 아니냐?
매일 타고 있다.
와, 힐바트로 이속 개꿀.
아.
와.
이거 일단 먹고 가자.
상대 heal pack 안 빠졌지 아직.
빠졌어.
빠졌어?
들어오자마자 쓰더라.
좋아 좋아. 그래서 빡셌나? 얘 내볼까? 우리 아직 다, 한번 들어가 볼까? 보고.
우린 다 왔어.
그러면 이거 깔고. 너무 일찍 깔았나?
겁나 잘 때리는데?
아니다, 이거 난 밑으로 들어가야겠다. 나이스. 아,
저거 안 터져?
그냥 시간 끝까지 다 채운 것 같은데.
우리 이거 먹어야 된다 근데.
갈 거다, 갈 거다.
아바투르가 라인 잘 밀고 있으니까 좀 오래 끌기만 해도 우리가 유리하긴 하겠다.
쟤 피 채운다, 이거.
어?
얘 피 채우고 있어.
아니 아니 아니. 아바투르가 근처에 있으면 식충으로 밀어준다니까. 경험치도 챙기고.
아, 그니까 네 말은 무슨 말인지 아는데 초갈이 피 채우고 있다고.
아, 초가를 피 채우고 있다고? 아, 나 아바투르 이랬어.
예.
아, 이거 나 불사 빨리 배워야겠다.
온다.
보고 있다.
돗가로 온다.
와,
아이씨. 포탑 깔았네. 오, 이거 먹었다. 나이스.
이거 아우리엘 안 와서 그냥 준 것 같은데.
수호자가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. 그 무기가 우리 미래를 담보하지.
아, 그러네.
이거 내가 다른 라인을 가고 애들이 각자 다른 라인 가면 돼.
우리 bottom 밀면 응.
밑에 거 이거나 부숴볼까?
삐용! 오.
이러고 빼야지.
포갈 때리는 건 의미 없지?
괜찮아.
오래.
그리고
Bottom 깼고.
수호자가 파괴됐다.
오.
우리 기술자들이 전투 데이터를
뛰어.
나 미드 밀게.
분석할 것이다.
응. 아, 이거를 단죄를 찍고.
와, 야, 거기 대치 오래 하네?
나름. 어, 빠졌다. 나 빠질게. 아니네, 안 빠졌네. 빠지자.
그냥 오만저만한테 다 찌르고 다닌다 지금 내가.
우리 이거 캠프 이거 먹어볼래?
내가 앞에 근데 여기 있어야 애들 의심을 안 할걸?
어, 먹어보자.
둘이서 될걸?
오! 시겁했죠?
얘 누가 먹지?
니가 뭐라?
네가 먹. 내가 먹을까?
제일 많이 맞는 놈이 뭐야지. 나는 내 마크 해주는 사람 두 명이나 있어.
아,
망치 빠졌고.
야, 근데 이거 싸우면 안 된다.
이속 증가.
아씨.
1. 호 도도도도도도도.
아, 저 같이 못 가고.
이속 증가.
어, 아, 아까워.
아, 내가 이거 일부러 뺄라 그랬어.
아, 근데. 어, 궁 나이스. 어, 저 뭐.
초랑 가리랑 안 어울리네. 아우리엘 본다. 아, 안 돼!
아, 죽겠다.
불사 없나?
이 없나?
아, 살았다.
영재가 죽겠는데?
오!
어,
나 죽는다!
와, 얘 뭔데?
존냐 존나 많네.
아, 야, 상대가 존냐가 되게 좋네. 오, 와, 미친. 아, 아까워.
저건 아우리엘 리시트.
아, 아까워. <laughs> 미친 거 아이가.
적성 단말기를 가동하겠습니다.
와.
아, 자꾸 죽었다.
아이고. 아, 잘 못 잡겠다.
아 근데 진짜 아우리엘 힐량 봐.
힘들어.
미친 씨발. 도라이 새끼 저거.
아, 근데 개인적으로 나 리밍이 보주 찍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쉽게. 보주 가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아, 저렇게 탱커 많을 때는 보주 찍든 저거 하든 똑같을걸.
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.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.
리민건 딜이 안 들어가는 건 어떻게 해든 마찬가지.
그래야 그렇긴 한데.
차라리 거울공이가 낫긴 낫다.
그나마 비교하면
그나마.
둘 다 쓰레기인데
거울공이가 둘 다 쓰레기.
비교하면 그게 낫겠다 그랬어.
비교하면 거울공이가 낫다.
딜 집중 시킨다고.
그냥 어차피 쟤는 거의 안 맞잖아. 안 맞으니까 그냥 GP 깎고 데미지 증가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. 저러면 얘기가 다르지.
와, 영재가 커버 너무 잘해준다.
야, 이 병신아!
씨발 졸라 아픈데?
엄사!
포탑은, 어,
값진 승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
이거 볼까? 아우레일이 보여? 아, 저기 있네.
뒤에 있다.
아, 씨, 너무 뒤에 가 있는데? 아, 개처맞네. 어, 이거 약간 가지마. 어, 나이스.
와, 영재 진짜 장난 없네. 이게 어떻게 힐러야, 딜러야, 뭐야?
나 이거 먹고 있을게.
수정은 언제 빠졌어?
아까! 안 빠졌나?
수호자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리.
모르겠다.
초갈 때 썼나?
야, 이거 먹어줄래?
니
나 초는 완전 그리고 나 체력이 없어서 아마
이거 탐 차잖아.
다 차긴 차네.
아닌가?
아, 차긴 차다.
타면 찬다.
어, 근데 많이 차나?
아니야, 저번에 내리니까 꽤 차 있던데?
어, 꽤 차. 아마 자기 재생량 그거까지 아닐까? 야, 기 모으면 더 세지나?
응, 사거리.
아, 그건 아니고. 아, 저거 제이가
와, 왼쪽 다리 뽀개고 있는데?
<laughs> 쪼이트 까고 있음, 쪼이트.
예.
<laughs> 계속 계속 까고 있네.
우와, 12만 딜 넣었다고.
아,
12만 딜. 안 멈춰.
건강하는 신의 한수야.
아, 나이스.
0.7텔이네.
11대 때리니까 77%임.
응.
최대 체력이
어,
<laughs>
77%라.
미쳤다.
<laughs>
존나 똑같고.
다 쳐맞으면 77%야. 지 혼자 계속 들어오길래 그냥 건강한.
응.
잘했다.
와,
존냐도 안 써. 미친 새끼가 찍어놓고.
좋냐? 지거 있었어?
그거 용암방패, 어, 제 용암방패 있었다.
존냐 찍었잖아. 용암방패 찍었잖아.